안녕하십니까. 지금 우리 미국하고요, 우리 관세 협상에서 미국도 이제 그 팩트시트를 발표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팩트시트를 발표했는데, 그럼 이게 궁금한 게 언제부터 과연 이게 관세가 인하되느냐, 이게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요. 현재 그 재계에서도 아주 이게 답답해한다. 과연 이게 언제부터 관세가, 특히 자동차 관세가 15%로 내려가느냐, 이 문제입니다. 근데 결론부터 말하면 기약이 없어요. 제가 보기에 기약 없습니다. 뭐냐, 합의문에 MOU가 있거든요. MOU가 보면 언제부터 이게 내리느냐, 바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특별법, 이번에 그 200억 달러씩 2천억 달러 미국에 투자하려면요, 우리나라에 특별법이 제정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민주당에서 특별법을 만들겠다 이러고 있잖아요. 근데 국민의힘에서는 그 전에 먼저 이게 비준부터 받으라, 비준 이러고 있거든요. 실제 그러니까 이제 그 이재명이나 민주당은 이게 MOU 아니냐, MOU 구속력이 없다. 근데 왜 비준을 받느냐? 그냥 바로 이제 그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 외환을 투자하게 법부터 만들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구속력이 없습니까? 말은 이제 MOU죠. 말은 MOU인데 우리가 미국에 200억 달러 1년에 최소 그게 투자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상은 이게 구속력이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국가의 국민에게 엄청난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거예요. 따라서 헌법에 의해서 당연히 저는 비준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옛날에 그 한미 FTA 그것도 비준 받는데 몇 년이 걸렸거든요. 몇 년이. 근데 이걸 내용도 이게 자세하게 공개를 안 하고요. 합의 과정을. 합의문만 보면 아무런 내용이 없어요. 예를 들어 그 핵추진 잠수함에도 과연 이게 어느 나라 조선소에서 건설하느냐, 아무런 합의 내용이 없어요. 그 다음에 그 핵연료 어떻게 공급하느냐, 농축을 하려면 어느 정도로 이게 저농도냐 고농도냐, 아무런 구체적인 내용이 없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조건 이게 특별법을 국회에서 만들어서, 그래 대통령이 뭐 기재부에 특별 그게 그 외화 관리하는 기구를 만들고 무조건 이게 2천억 달러 투자해라, 이런 식으로 이 법부터 만든다. 이거는 이제 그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그 현재 그 합의를 보면요. 특별법을 만들어 가지고 그다음에 국회 거기 발의한 그달부터 1일자로 소급해 가지고 이제 그 관세가 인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언제 될지는 모르죠. 만약에 11월 달에 뭐 이번 달 며칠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와, 언론에서 이번 달 소급해가 11월 1일부터 관세가 내려간다. 그러면 이게 돌려받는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언론들이 기사를 쓰는 거예요. 지금 오늘 며칠입니까? 11월 오늘 16일입니다. 법이라는 게 뚝딱 이 중요한 특별법은 이재명한테 모든 권한을 위임하는 수권하는 말도 안 되는 이 법을요. 이걸 며칠 만에 뚝딱 만든다? 그건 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제 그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당연히 동의를 안 할 겁니다. 안 할 겁니다. 실제 그렇다면요, 저는 언제 과연 될지 기약할 수가 없다. 이렇게 봅니다. 실제요, 우리가 서두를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 바로 이게 그 미국의 연방대법원 판결이 임박했습니다. 실제 미국의 연방대법원 판결이요. 제가 예측한데 거의 6대3이나 7대2까지도 현재 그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 권한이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무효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무효가 될. 그런 상태에서요. 굳이 그러면요, 기존의 합의가 또 이게 유효하냐 안 하냐 엄청난 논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연방대법원 판결이 아마 그리 오래 안 걸릴 겁니다. 통상적으로 6개월인데 근데 연내 나올 수도 있다. 따라서 이제 그 우리가 미리 서둘러서 굳이 뭐 특별법 만들어 가지고 합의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 이유가 없다. 이 말입니다. 결국 저는요, 아무리 봐도 이번 합의는요, 진짜 매국적인, 완전히 굴욕적인 이런 합의입니다. 이런 합의예요. 보면 볼수록 이게 심각한 내용입니다. 우리 뭐 조삼모사 한 번에 2천억 달러를요, 10년에 조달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1년에 조달할 수 있는 게 65억 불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게 140억 정도는 또 이게 빚을 내야 되는 거예요. 부채를, 채권을 발행해서 이것도 이게 심각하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이게 그 비관세 장벽, 특히 농업 분야 완전 개방이 돼 있거든요. 이것도 심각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그 안보 협상도요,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안보도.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우리가 주한미군 10년 동안 330억 달러를 지원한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한 10억 달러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그 3배 이상 늘어났다. 이것도 심각합니다. 근데 미국의 무기 있잖아요. 무기를 250억 달러를 사주는 거예요. 2030년까지 250억 달러. 근데 중요한 게요. 가격이 5% 이상 비쌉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 무기 만들 때 연구개발비 있죠. 연구개발비. 이걸요. 초기에 들어간 연구개발비를 무기 구매값에서 동맹국한테도 부담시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와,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자기들이 처음에 무기 개발 연구한 연구비 있잖아요. 요걸 별도로 무기 가격에서 별도로 동맹국까지도 면제해 줬는데 옛날에 이걸 포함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무기값이 5% 올라갑니다. 이것도 심각합니다. 하여튼 어느 하나 우리가 얻은 게 하나도 없고요. 거기다가 이제 민간 기업들도 1,500달러, 그러면 이게 5천억 달러 투자하고 농업이나 축산 완전 개방하고 핵추진 잠수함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도 없고 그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닙니다. 그게 이재명 공약에도 없던 거예요. 이재명 공약에 없다니까요. 이번에 국정기획위원회 과제에도 없던 거예요. 더군다나 우리가 뭐 태평양 건너서 작전한 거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걸. 그것도 10년대의 일 가지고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어요. 이거가 대대적으로 선전을 하고 있는데 그 자체가 사기극입니다. 오히려 좌파들이 원전 추진 잠수함, 좌파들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북한도 자극하고 중국도 벌써 이게 경고 자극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미국의 연방대법원 판결이 나기도 전에 무효가 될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미리 특별법 만들어서 미국에 퍼줄 하등의 이유가 없다. 저는 전략적으로 차관세예요. 결국 현대기아차 이 사람들 뭐 결국 한 달에 몇천억씩 전락하지만 그 돈 다 어디 갑니까? 전부 민노총 주머니에 가는 겁니다. 저 민노총, 저 우리 사회 암적 존재, 현대차 노조, 기아차 노조가 이익이 많이 생기면 야, 성과급 우리 주라. 이 국민이 피해를 보는데 자기들 달라는 거예요. 성과급을. 결국 현대차, 기아차 노조원들 먹여 살리려고 관세 협상에서 우리 국민 전체가 알거지 되는 이런 최악의 협상이다. 그 혜택 보는 게 현대차, 기아차 말고 얼마나 있습니까? 반도체 별도, 철강은 죽으나 50%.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혜택 보는 게. 없잖아요. 결국 현대기아차가 10% 혜택 보는 거예요. 10% 혜택. 근데 그 미국의 공장도 많으니까. 그런데 적자에서 망하지 않습니다. 이익이 좀 주는 것 뿐이에요. 이걸 우리 국가 고가를 털어서 현대기아차 노조원들 성과급 주는 이런 굴욕적인 합의입니다. 더군다나 미국의 연방대법원에서 무효다. IEEPA, 국가경제비상권법, 국제경제비상권법, IEEPA. 여기에 의해서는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 법에 의해서는 상호관세를 포괄적으로 부과할 권한이 아무리 제가 눈을 닦고 제가 다 뭐 영어로 한국 직역 봐도 없어요. 그러니까 1심에서 3대 0으로 전부 1심 졌고 2심도 7대 4로 패소한 거예요. 3심도 보니 대법원장, 로버츠 대법원장도 트럼프 임명한 대법원장도 그런 권한이 어디냐 이런 이야기예요. 이런 상태에서 과연 이게 무효가 되면 우리 관세 다 돌려받아야 되는 거예요. 돌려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무효가 되면 겁내는 게 무역법 301조, 수법 301조, 그 다음에 대외 확장법, 그거 가지고 이제 뭐 또 때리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그 우려가 있는데, 근데 그거는 마음대로 안 돼요. 대외 확장법 이거는요, 이거는 이제 다 거기에 법에 또 요건이 있는 겁니다. 미국의 안보상 위협 있는 안보상 위협 이런 요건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보하고 관계없는 물건 무조건 때리면 안 되는 거예요. 무역법도요. 상대가 불공정 관행이 있을 때 301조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외 확장법이나 무역법 301조나 이런 것들은요, 요건이 거기에 있는데 제가 아무리 봐도 법리적으로는 우리나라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막 보복하면요, 싸워야죠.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이재명 정권이 저는 이걸 잘된 합의라고 지금 현재 미국에서 권한이 있는지도 없는지 모르는데 오히려 없다고 판결날 가능성이 99%인데 이걸 서둘러서 이번 달 안에 특별법 만들어서 미국에 투자해주자. 이게 말이 됩니까? 이 법이 만들어지면요, 어떻게 되느냐. 미국이요, 어디 어디에 투자해라고 요구하잖아. 근데 투자를 우리가 안 하면요, 오히려 45일 이내에 투자를 안 하면 우리가 이자를 물어내야 됩니다. 무슨 법이 이래. 미국이 어느 분야에 예를 들어 100억 달러 투자해 이랬잖아요. 미국이 결정했잖아. 근데 우리가 돈이 없어서 늦어질 수 있잖아. 그럼 우리가 이자까지 물어내야 된다니까? 그렇게 투자해놨고 원금 회수가 20년 잡고 5대5로 가져오는 거예요. 원금이.
그러면 20년 지나면 90%를 미국이 가져가는 거예요. 와, 이런 날강도도, 이건 날강도잖아요. 그 김정광이가 그랬잖아요. 불공정하다고. 김정광이도 제가 보기에 이건 날강도입니다. 이걸 잘했다는 합의가 황당한 거죠. 황당한 거예요. 하여튼 이 국민의힘은 끝까지 비준을 요구하면서 특별법에 협조해서는 안 된다. 필리버스터를 하든 뭘 하든 절대 안 해주면요. 그러면 이게 뭐 한두 달 늦어지면 어떻습니까? 현대 기아차가 관세를 10% 더 낸 데서 뭐 이게 우리한테 피해가 옵니까? 그걸 노조원들이 안 가져가는 거예요. 노조원들이. 민노총 노조원들이. 따라서 앞으로 그 미국 판결을 지켜봐야 되고, 하여튼 이 특별법은 결사 반대해야 되고, 그 다음에 비준을 요구해서 철저히 국회에서 검증해야 된다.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